안녕하세요. 광수엄마입니다. 영양만점 가을무 한 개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오늘은 섞은 열무 넣고 무생채 맛나게 만들어 볼게요. 무는 얇게 썰어주고 무는 얇게 채 썰어서 준비해주고 섞은 열무 팔십 그램 정도 준비를 했는데요. 굵은 소금 두 꼬집 정도 넣어주고 소금에 절여 놓을 건데요. 당근 팔십 그램 정도 준비해주고 얇게 썰어줄 건데요. 채를 썰어서 준비해주고 쪽파 대신 대파를 준비했는데요. 대파 팔십 그램 정도 준비해주고 송송송 썰어서 준비해놓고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한 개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반으로 썰어서 준비해놓고 쫑쫑쫑 썰어서 준비해주고 청양고추는 취향에 따라 넣어주세요. 채반에 채 썬 무를 넣어주고 굵은 소금 듬뿍 한 수저예요. 굵은 소금 넣고 소금에 절여둘 건데요. 무가 잘 절거질 수 있게 계속 뒤집어주고 무가 야들야들하게 절거졌으면 볼에 절인 무를 부어주고 고춧가루 네 수저를 넣고 무생채에 고춧가루 넣고 버무려 볼 건데요. 소금에 절여두었던 연한 열무를 썰어서 넣어주고 당근도 넣고 다진 생강 육 그램 정도 준비를 했어요. 다진 마늘 한 수저예요. 식초 두 수저를 넣고, 식초를 넣게 되면 무에 수분이 빠지지 않아 오래 두고 먹을 수가 있어요. 까나리액젓 두 수저를 넣어주고 새우젓 반 수저를 넣고 다시 한번 버무려 볼 건데요. 준비한 대파도 넣어주고 청양고추도 넣고 통깨 약간만 넣어주고 다시 한번 버무려 볼 건데요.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무생채무침 버무려 봤어요. 여러분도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. 볶은 열무 넣고 무생채 맛있게 버무려 봤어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